안녕하세요. 나루팜입니다. 오늘 비가 옵니다. 오늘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영상은 이렇게 닭이 먹는 그 사료통입니다. 신개념이고요. 이것은 45리터 25kg 한 박스, 아니, 한 포대가 들어가는 사료통을 만들 겁니다. 아래쪽에서 이 제품은 저희는 이제 10.5cm지만 이렇게 10.5 자리에다가 표시를 합니다. 이곳에는 4개의 구멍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자, 그리고 이게 더 중요한 모습은 들어갔을 때 바닥에서 요 정도만 띄우고 이 중간 여기에 보시면 홈이 있어요. 위치를 체크하시면 그 자리에 띄우시면 됩니다. 자, 이곳에 구멍 타공은 95mm입니다. 95mm짜리 구멍을 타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공을 마쳤으니까 결합하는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곳에 엘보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생긴 엘보를 4개를 설치할 것이고요. 우선 아까 다듬어 그 타공했던 부분이 거치니까 거친 부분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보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아래부터 고정하고 꾹 눌러서 장착해 준 후에 이 아랫부분을 잘 맞춰줍니다. 이렇게 장착이 되었고요. 이곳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나사를 박아서 고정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마무리 해줘야 되죠. 자, 이 커버를 씌워줍니다. 두 가지 역할을 하죠. 첫째는 비에 젖지 않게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있는 이 홈이 사료가 바깥으로 유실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게 정말 핵심입니다. 이렇게 해서 사료통이 준비가 되었습니다.